2023년 4월 3일 주님, 오늘 아침에 예레미야 42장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하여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 기도를 해주기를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면서 그들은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가 그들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것을 막론하고 순종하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그들에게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저는 제게 좋은 일, 제게 이익이 있는 일, 그런 것은 하고 싶고 나에게 해가 되거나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지 않은 일, 그런 일은 외면하고 싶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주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좋은 소리만, 좋은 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또 그들이 원하지 않는 것도 하라고 하시는 것을 알고서 다 순종하겠다고 하는데, 하나님, 이것이 바로 복을 받는 것이라고 그렇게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